안녕하세요. 아침부터 약 더빙 하고 왔어요. 여러분 밥 먹었어요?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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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저는 약 먹어야 해서 간단하게 먹었어요. 볶음밥. 밥, 밥 먹었습니다. 먹고 있습니다. 밥 먹으면서 나 보러 와줬어요? 나 좋아하나 봐. 밥이랑 함께면 좋아하는 거잖아요. 저는 먹기 아빠도 울면서 먹었어요. <laughs> 입에 넣었잖아요. 입에 넣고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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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때는 행복한데 넘길 때마다 난까 잘못했습니다. <laughs> 잘못했습니다. 맛있죠? 잘못했습니다. 맛있죠? 계속 반복했어요. 아, 편도염에는 아이스크림가 진짜 먹을 수밖에 없잖아. 먹을 수밖에 없잖아. 아, 좋은 점 하나 플러스 됐어요. 그러면은 얼음 타입의 아이스크림 말고 소프트 타입가 좋겠네요. 소프트 타입 조금 비싸단 말이지. 여름에는 뭔가 아까 여름이잖아요. 그래서 아이스크림도 얼음 얼음스러운 거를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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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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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씹어 먹고 싶어요. 그래야지 뭔가 여름스럽고 시원한 느낌. 슈팅스타 검색해볼까? 살인자라고 내가 욕했어요. 맞다, 나만 모르는 얘기하고. 에... 톡톡 튀는 캔디의 비밀은 이산화탄소, 탄산으로 된 캔디이다. 나 이거 먹고 가? 위, 위에 가? <laughs> 나 보내? 먹으면 염증에 좋아? 나 가? 같이 톡톡 터져서 가? 잘 가라. 보내지 마. 보내지 마. 목에서 터져? 아, 원인이 있는 곳을 없애, 없애서 낫게 한다? <laughs> 극단적. 이게 문제면 이걸 없애자. 에, 편도염이 너무 자주 오면 수술. 나 없애? 없애는 방법 중에 가장 달콤한 게 슈팅스타네요. 가야 하면 생각해볼게요. 폭탄은 예술이다. 폭탄은 예술이다. 붕, 붕, 붕. 편도염이 있, 있는데 자르면 편도염 사라지는. 막, 네, 그런 것 같. 뭐, 뭔가 옛날에는 치료 방법으로 박살을 내는 <laughs> 치료가 <laughs> 있었던 것 같은데.
편도 쓸모 없어요? 나는 지금 편도 때문에 이러고 있는데. 잘아내면 수술 뒤로 아프게 해서 놔두다가 편도염이 오면 잘하네요. 에, 그렇게 하면 멋이가 혹시 목, 목 잘 빠져요? 자, 자꾸 자꾸 잘아내면?
뭔 소리야?
잘 빠져서 겸손한 사람 되기. 안녕하세요. 고개가 자꾸 쓱 잘 봐. 뭐라 하는 게임이더라? 이렇게 톱, 탑 쌓아서 만지로 하나씩 없애는 게임처럼 모그가 <laughs> 점점 잘 빠져. 혼돈은 이 정도였는데 점점. 안녕하세요. 카에데공 어찌하여 그는 목이 없이 왔느냐? 에, 편도염을 절제해서입니다. <laughs> 목이 없다. <laughs>